바랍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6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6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을 때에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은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셔서 아들 세례 요한이 출산되는 장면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부부가 나이가 많은데 말이죠. 출산의 가능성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출산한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놀라워요. 사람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자기들이 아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이야기입니까? 이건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혼한 신혼부부에게 꼭 하는 말이 있어요. 결혼한 신혼부부가 젊으니까 아직 아기를 계획한단 말이죠. 그러나 계획을 하지만 절대로 네가 가지려고 할 때 네가 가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는 마라.
하나님이 주셔야 아기를 갖는 것이다. 그러니까 계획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꼭 아기를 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계획해야지, 야, 내가 계획하고 내가 원할 때 내가 만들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얼마나 큰 착각이고 오산입니까? 지금 세례 요한이 태어났습니다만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도 나이가 들었는데 아기가 없었단 말이죠. 가능성이 거의 제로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기를 주셔서 세례 요한을 출산하게 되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엘리사벳 부부가 어떤 부부였냐 하면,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1장 36절에 의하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6절이요. 시작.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아멘. 엘리사벳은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여인이에요. 이 절망적이죠. 왜? 본래 그런 사람이니까. 원래부터 애초부터 임신이 불가능한 여자. 본래 그렇게 태어났어. 임신을 하지 못할 운명이라 이 말이죠. 본래부터 그런 거예요. 이거는 엘리사벳이 자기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엘리사벳을 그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아, 저 엘리사벳은 본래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야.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절망스러운 일이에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향해서, 예, 저 사람은 본래부터 안 될 사람이라고, 안 되게 됐어, 그것이 운명이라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한다면 여러분, 그건 얼마나 절망스러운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본래부터 망할 사람이라고, 저 사람은 본래부터 싹수가 없는 사람이라고, 저 사람은 본래부터 털려먹었다고, 저 사람은 본래부터 성공할 수 없는 사람이었다고. 여러분, 이렇게 말한다면 이것이 얼마나 절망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보시죠. 본래 아이 임신하지 못한다고 하던 그 여인이 아들을 낳았어요.
하나님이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그 여인에게 아들의 선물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본래라고 하는 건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본래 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 망하지 않습니다. 본래 진노의 자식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오늘 우리들은 마귀의 자식들 아니었습니까? 그 마귀의 자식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본래 어두움이었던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빛이 돼요. 본래 사망 가운데 있던 사람들이 생명 안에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본래 싹수가 없던 사람들이 놀라운 가능성의 사람들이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그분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시는 분이시죠. 악한 운명과도 같은 사슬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본래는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본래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악한 운명과도 같은 사슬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들 모두가 이렇게 우리의 운명을 바꾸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래라고 하는 건 없어요. 하나님은 바꾸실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운명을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이가 태어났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이 세례 요한이 태어난 그 일을 듣고 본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보실까요? 그것이 66절에 있습니다. 이 말씀 너무 좋죠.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66절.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아멘. 여러분 거기 보셨어요? 이 세례 요한이 태어났다고 하는 본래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아기를 낳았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말해요. 뭐라고 말해요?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거는 기대죠, 기대. 와우, 그랬어? 본래 임신하지 못하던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았어? 와, 그 아이 앞으로 어찌 될까? 기대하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가 유아 세례를 베풀었습니다만 여러분 어때요? 그 아이들에게, 여러분 자녀들에게 어때요? 그 여러분 자녀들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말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아이를 이 땅에 오게 하셨다면 말이죠. 그렇다면 말입니다. 와우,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사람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이런 기대와 설렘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삶에 대한 기대를 잃어버려요. 기대가 별 기대가 없어. 그러나 바꾸시는 하나님을 본 사람들은 삶에 대한 기대가 생깁니다. 이 아이가 어찌 될까? 우리 가정이 어찌 될까? 내 자녀가 어찌 될까? 내 삶이 어찌 될까? 하나님을 향한 기대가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 안에 이런 하나님을 향한 기대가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어찌 될까? 우리의 자녀가 어찌 될까? 내 삶은 어찌 될까? 바꾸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운명조차 바꾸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실 것이니, 그런 하나님을 향한 기대 안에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본래가 없어요. 예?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바뀔 수 있습니다. 부정이 긍정으로 바뀌어요. 사망이 생명으로 바뀝니다. 어둠이 빛으로 바뀌어요. 실패가 성공으로 바뀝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늘 우리의 삶을 바꾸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다. 그리고 매일 우리의 삶을 바꾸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설렘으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실, 우리의 악한 운명과도 같은 사슬을 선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런 기대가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